청산풍수님에게 질문 제19호를 드립니다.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합니까? 청산풍수는 명당 찾아 삼멀리라는 이런 동영상에서 13분 45초에서 14분 5초 사이에 스승님과 인연이 되어, 이 스승님 제가 잘 압니다. 예. 소위 말해서 그 풍수로 말하면은 영남대학 평생교육원과 그 다음에 민승만 그 사주 풍수, 거기에는 내가 일기입니다. 그 후에 들어오신 분이에요. 스승님과 인연이 되어 공부를 하게 되었다. 돈이 없으면 땅을 팔아 공부했다. 요겁니다. 돈이 없어 땅을 팔아 공부했다 했는데, 이 뒤에 가면 또 변명합니다. 돈이 없어 땅을 팔아 공부한 거 땅 팔아 가지고 조상 명당에 모셨다네요. 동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.
미리 공부를 좋은 스승님을 만나가 한번 해보는 게 소원이었습니다. 그러다가 만날 사람은 만난다고 저희 스승님과 인연이 되어 공부를 시작하여 수험생보다 더 열심히 공부를 해가 했습니다. 돈이 없으면 땅을 팔아서 공부를 했습니다. 그렇게 풍수 이론을 확실히 연마한 후
앞에 동영상에서 들으셨죠? 자, 그 다음 그 동영상 그 댓글에 보면은 나는 대학원에서 스승님께 배웠는데 대학원에서 스승님께 배웠다고 했습니다. 근데 이게 대학원이 아니고요. 평생교육원입니다. 대학원하고 평생교육원하고는 설립 근거가 다릅니다. 배웠다고 여러 거짓말 한번 했습니다. 자, 또 이제 3일 전, 앞에 거는 뭐 15일 전인가 그래요. 3일 전 또요, 또 한번 거짓말을 합니다. 나는 대학원에서 저희 스승님께 배웠습니다. 아까는 대학원에서 공부했다 했는데 이번엔 대학원에서 저희 스승님께 배웠습니다 하면서 또 대학원 가면 또 거짓말을 했죠. 그래서 내가 대학원에서 풍수 공부했다고요. 그럼 석사입니까 박사입니까? 대학원에서 풍수 공부하고 박사학위 못 받으면 무능하죠. 나는 당신의 선생을 잘 압니다. 같은 모임의 회원입니다 라고 내가 해서 그래도 여기도 또 대답 안 했어요. 그런데 이제 또 변명합니다. 자, 이거는 뭐냐면은 내가 이제 자기에게 자꾸 질문을 해 답변은 안 하고 엘로드 주작 영상 하면서 조작 영상으로 해야 되는데 고치려고 해도 안 고칩니다. 내가 댓글에 조작으로 바꾸려고 해도 안 바꾸고 일어났어요. 꼭 보세요 하면서 내 영상을 편집해가지고 올렸어요. 조작한다고. 거기 댓글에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은 잘못하고 있는데 땅 팔아, 내가 이제 땅 팔아 풍수 공부했다. 자기가 이야기 아까 앞에 동영상에서 봤지요. 근데 그걸 지금 부정합니다. 땅 팔아 위선사로 조상을 천하의 대명당에 모시느라 투자했다 이 말이라. 공부한 데서 땅 팔았는 게 아니고 위선사 하는 처음 듣는 말이죠. 이 위선사는 뭐냐? 다른 것에 앞서 우선하는 일로 조상을 위하여 하는 일도 그런 겁니다. 예. 조상 위해 가지고 천하 대명당에 모셨다 입니다. 그동가 공부했는 게 아니고, 그럼 이거 거짓말이죠. 청산풍수님, 2023년 2월 2일 명당찾아 삼만리라는 동영상에서 땅을 팔아 공부했다고 했습니다. 그리고 13일 전이라는 댓글에 나는 대학원에서 스승님과 배웠는데 라고 했고, 또 3일 전이라는 댓글에서 나는 대학원에서 저희 스승님에게 배웠습니다 라고 했습니다. 따라서 땅 팔아 대학원에서 풍수 공부했다라는 것이 확인되지요. 그런데 2023년 10월 22일 엘로드 추작 영상, 조작 영상이죠. 꼭 보세요 라는 동영상에서는 땅 팔아서 공부한 것이 아니고 땅 팔아서 위선사로 조상을 천하의 대명당에 모시느라 투자했어요 라고 변명을 했습니다. 이 변명 누가 믿을까요? 청산풍수님, 당신은 영남대 평생교육원 풍수과정 6개월 수강해놓고 대학원에서 공부했다고 두 번이나 댓글을 달았죠. 그리고 2024년 2월 2일 명당 찾아 삼만리에서 당신 입으로 땅 팔아 공부했다라고 해놓고 조상을 천하 대명당에 모시는 데 투자했다고요? 청산풍수님, 어찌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합니까? 눈가리 풍수들은 대부분 여기서는 이 말하고 저기 가서는 저 말을 합니다. 형기 풍수를 해서 거짓말이 습관된 것입니까? 천인지귀족풍수 박인호가 지금까지 18개의 질문을 했는데 한 건도 반론을 못했죠. 따라서 모두 거짓말을 했으니 답변을 못했죠. 이제 20년만 있으면 상원갑자 시대가 옵니다. 상원갑자 시대에는 풍수의 중흥을 이루어야죠. 따라서 이런 쓰레기 풍수는 이 하원갑자에서 청소를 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봅니다. 청산풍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